네, 1주택자로 9억까지는 양도세 없다. 이건 상식 중에 상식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부동산 대책으로 이런 요건들이 많이 강화가 돼서 이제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 사례로 들어가면 정말 복잡한 경우도 많은데요. 김호용 대표님하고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에 양도세 비과세 활용 위해서 그 결혼을 미루는 경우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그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이제 결혼을 미루진 않고 대부분 혼인신고를 많이 미룹니다.
네. 아, 혼인신고를 미루는 거군요. 아, 예.
예.
그래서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주제로 삼은 거는 1세대 1주택 양도세 비과세 문제입니다. 올해 들어서 양도세 비과세 관련해서 요건이 아주 중요한 변화가 하나 있었죠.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잘 알고 계실 텐데, 우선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받으려면은 1세대 요건을 갖춰야 되겠죠. 1세대가 양도 당시 1주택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이제 가장 이슈가 되는 게 2년 보유 규정입니다.
네.
이제 비과세를 받으려면 2년 보유를 해야 되는데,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되고 나서 그 주택을 취득한 사람들은 2년 보유뿐만이 아니고 2년 이상 거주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2021년 1월 1일부터 적용되는 새로운 규정이 하나 있죠. 그게 뭐냐면은 1세대 주택 비과세를 받으려면 2년 이상 보유해야 되는데, 2021년 1월 1일부터는 이 보유기간을 기산할 때, 기존에는 취득일부터 보유기간을 기산해줬지만은 올해부터는 최종 1주택이 된 날부터 2년 보유기간을 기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 보유기간 기산과 관련해서 최근 기재부에서 유권해석이 하나 나왔는데요. 어떤 유권해석이 나왔냐면은, 지금 조정대상지역 지정 전에 취득한 사람들은 2년 보유만 하면 되는데, 조정대상지역 지정 이후에 취득한 사람들은 비과세를 받으려면은 보유기간 중에 2년 거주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 조문이 약간 애매하게 돼 있어가지고 우리가 다주택자였다가 1주택이 되신 분들은 최종 1주택이 된 날로부터 2년 보유만 하면 되는 거냐, 아니면 조정지역 지정 이후 취득한 분들은 2년 거주도 최종 1주택이 된 날로부터 새롭게 카운트하는 거냐, 이게 이제 이슈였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조문이 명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 했는데, 올해 초에 나온 기재부 유권해석에서 이제 보유기간만 새롭게 1주택이 된 날로부터 기산하는 게 아니고 거주기간도 새롭게 1주택이 된 날로부터 기산하는 것으로 그렇게 유권해석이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좌절했죠.
아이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기준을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요. 올해 1월 1일 현재 1주택이 된 사람들은 또 예외를 인정을 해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저 규정이 19년 2월 12일 날 개정된 규정입니다. 근데 워낙 파장이 커서 이제 유예기간을 2년간 둬서 2021년 1월 1일부터 적용한다고 돼 있었는데, 이때 이제 그 부칙 규정에서 2021년 1월 1일 이후 양도부부터 적용하는 거냐, 아니면은 2021년 1월 1일 이후 1주택이 된 자들부터 적용하는 거냐, 요것도 또 논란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재부가 여기에서 유권 해석을 최종적으로 내렸는데, 우선 2021년 1월 1일 현재 1주택자들은 이 개정 규정을 적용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최종 1주택이 된 날부터 보유기간을 기산하는 게 아니고 취득일부터 기산을 해주는 거고요. 2021년 1월 1일 이후 2021년 1월 1일 당시에는 다주택자였다가 다른 거 팔고 그 이후에 1주택이 된 분들은 이 개정 규정을 적용받는 걸로 그렇게 유권 해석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아무튼 작년까지 일찍 일찍 좀 팔아서 1주택 되신 분들은 조금 혜택을 드리고요. 그리고 아직 다주택자이신 분들은 조금 불이익을 드리는 그런 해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파는 경우도 있지만 또 증여해서 1주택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그 보유기간을 계산을 합니까?
저 내용도 방금 기자님 말씀하신 내용도 논란이 많았습니다.
네.
당초 이제 조문을 개정했을 때는 다른 주택을 양도하고 최종 1주택이 된 날로부터 새롭게 보유기간을 계산한다고 했는데, 그럼 양도는 그렇게 하는데 중간에 주택을 두 채 이상 가지고 있다가 증여해버리고 1주택이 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그렇죠.
조문상으로 보면 분명히 양도만 그렇게 돼 있으니까 증여는 적용을 안 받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 규정도 2021년 2월 17일 시행령을 개정하면서 같이 개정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2021년 2월 17일 이후 증여분부터는 증여한 날로부터 2년 보유기간을 새롭게 하는 걸로 그렇게 이제 법령이 개정이 돼버렸습니다.
아. 네.
그리고 요 내용 말고 증여한 날로부터 증여해서 1주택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용도 변경해서 1주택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상가주택을 가지고 있던 분들이 주택 부분을 상가로 용도 변경해 버리는 거죠.
많죠.
그렇게 해서 내가 1주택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집 한 채 있고 상가주택 한 채 있었는데 상가주택의 주택 부분을 상가로 다 용도 변경해 버리는 거죠. 그럼 주택 한 채만 남았잖아요.
그렇죠.
이때도 바로 비과세를 안 해주고 용도 변경 한 날로부터 다시 2년을 지나서 팔아야 비과세 해주는 걸로 이제 개정을 해버렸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또 집에 거주도 해야 되잖아요. 그때부터 다시 2년도 거주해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이제 조정대상지역 지정 이후 취득한 거는 2년 거주를 해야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양도가 아니라 이제 증여로 1주택이 된 경우에도 증여 이후에 2년을 보유를 해야 되는데요. 이것도 이거 2월 16일 그 전까지 1주택이 됐으면 이거 역시 예외가 인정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취득 시점부터 2년을 보유하시면 그거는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젊은 분들도 뭐 문의가 많다 그러더라고요. 이 양도세 비과세 때문에 혼인 신고를 미루는 경우가 있다 그러는데 그건 뭔 얘기입니까?
네. 네. 요즘 이제 그 젊은 분들이 집을 하나 이제 취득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취득한 집을 이제 비과세 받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 강의를 하다 보면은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남편도 지금 1주택, 부인도 1주택, 혼인하려고 하는 분들이죠. 예비 남편, 예비 신랑, 예비 신부가 이제 각각 1주택인데 이분들이 혼인을 해버리면은 1세대 2주택이 되는 거잖아요.
다주택이 돼버리네요. 네.
그 비과세를 못 받는 거 아니냐. 근데 약간 이제 공부를 하신 분들은 혼인 합가시 비과세 특례가 있습니다. 그 특례를 활용해서 이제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데 혼인한 날로부터 5년 안에 먼저 파는 주택을 비과세 주거든요.
아,
근데 지금 일시적 2주택은 둘 다 조정지역이면 1년 안에 팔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시적 2주택은 굉장히 비과세가 까다롭습니다. 혼인합가 특례가 훨씬 비과세가 이제 여유롭죠.
아,
그래서 이 혼인합가 특례를 최대한 활용하고 싶은 분들이 혼인 신고를 이제 뒤로 늦추는 겁니다. 설명을 드릴게요. 혼인합가 특례가 뭐냐면은 원래 이제 1주택자하고 1주택자가 혼인을 하게 되면 1세대 2주택이 되니까 비과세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세금 때문에 이 혼인을 막으면 안 되잖아요. 1주택자하고 1주택자가 혼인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혼인한 날로부터 5년 안에 먼저 파는 주택은 비록 1세대 2주택이지만 1세대 1주택으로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비과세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동거봉양 합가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자녀가 있고 부모님이 있는데 각자 1주택자입니다. 근데 부모님 몸이 안 좋으세요. 그래서 이제 자녀가 부모님을 모시고 이제 병원도 다니고 봉양해야 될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부모도 1주택, 자녀도 1주택이기 때문에 합가하면 1세대 2주택에 대해서 비과세가 안 되거든요. 그 비과세 때문에 부모를 또 안 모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합가한 날로부터 혼인합가는 5년이지만은 동거봉양 합가는 10년입니다. 10년 안에 먼저 파는 주택은 비과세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동거봉양 합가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50대예요. 50대를 모신다고 하면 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동거봉양 합가는 최소한 부모님 중에 한 분이 60세 이상은 넘어야 되고, 가끔 이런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이 50대예요. 50대인데 아버님이 암에 걸렸습니다. 이런 경우는 자녀가 모셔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부모님 두 분이 다 60세가 안 됐다 하더라도 중증 질환자인 분들은 그런 경우에는 동거봉양 합가시 특례를 동일하게 인정해 줍니다.
네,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아주 부동산 대책이 강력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실제로 이런 정책적인 혜택 필요성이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이런 특례들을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저 경우에는 어떻게 혼인합가 특례를 잘 활용한 경우네요.
그렇죠. 이제 일반적으로 혼인합가 특례가 1주택자고 1주택자끼리 혼인한 다음에 5년 안에 파는 주택은 비과세 해준다고 이제 알고 있는데, 저 케이스는 법령에는 없는데 유권 해석으로 인정해주고 있는 이제 특례입니다.
네.
저거를 좀 활용을 잘 하시면 되는데 간단한 내용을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조정대상 지역에 남편이 주택 한 채를 가지고 있었고, 그 다음 조정대상 지역에 부인도 주택을 한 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채를 이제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두 사람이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2019년 3월에. 그러면은 혼인합가 특례를 받으려면 혼인한 날로부터 5년 안에 A나 B를 팔았으면 되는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C주택을 하나 더 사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3주택이 돼버리네요.
그렇죠. 그럼 일반적으로 저 C주택을 취득하면은 당연히 이제 특례는 못 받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특례를 똑같이 해줍니다. 어떻게 해주냐면은 지금 C주택을 공동소유로 2019년 10월에 샀습니다. 그럼 1세대 3주택이 됐겠죠.
그렇죠.
3주택이 됐는데 지금 저 C주택 취득한 날로부터 일시적 2주택 기간 안에 A나 B 중에 하나를 팔면은 비과세를 해줍니다.
아.
근데 C주택 취득일이 19년 10월이잖아요. 그리고 C주택이 조정대상지역에 있었으면은 지금 종전주택도 조정지역, 신규주택도 조정지역이고 저때가 19년 12, 16 대책 전에 취득한 거거든요. 그럼 일시적 2주택 기간이 저때는 2년입니다. 그럼 C주택 취득한 날로부터 2년 안에 A나 B 중에 비과세 요건을 갖춘 주택을 팔면은 그럼 두 가지 특례가 동시에 적용되는 거죠. 혼인합가 특례하고 일시적 2주택 특례가 동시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동시 적용으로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그러네요.
저 사례에서는 지금 부인이 소유한 B주택을 팔았거든요.
네. 네.
B가 조정지역에 지정 이후 취득했으니까 2년 거주를 해야 되는데 실제 부인이 2년 거주했고 C 취득한 날로부터 2년 안에 B를 팔았기 때문에 일시적 2주택 특례까지 동시 적용해서 비과세가 되는 케이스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뭐 저 경우에 이제 B주택을 판 다음에 A주택을 팔 경우에 그럴 경우는 양도세 비과세가 안 되는 거죠.
아닙니다. 그때도 A도 비과세가 됩니다.
아, 그런가요?
예.
왜요?
지금 이제 B를 먼저 팔았잖아요.
네.
B를 먼저 팔고 나서 먼저 파는 거 5년 안에 이제 팔면 비과세 해준다고 그랬죠.
네.
그럼 A하고 이제 C만 남습니다. A, C가 일시적 2주택입니다. 다시. 그래서 A를 C 취득한 날로부터 2년 안에 다시 팔면 또 일시적 2주택으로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아이고, 그렇군요.
다음 케이스 한번 볼까요? 다음 케이스는 일시적 2주택자가 1주택자와 혼인한 케이스입니다.
음,
종전 앞에 사례는 우리가 1주택자하고 1주택자가 혼인한 다음에 추가로 주택을 취득한 케이스고요.
그렇죠.
이 케이스는 남편이 일시적 2주택이었고 부인이 1주택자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혼인을 하면은 법 조문에는 지금 1주택자하고 1주택자가 혼인해야 특례를 적용해준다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사례는 남편이 1주택자는 아니죠.
네. 그럼 2주택자죠.
예, 1주택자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케이스도 동일하게 비과세를 해줍니다.
음,
왜 비과세를 해주느냐? 지금 남편이 A, B 두 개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A, B가 일시적 2주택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B주택을 18년 9.13 대책 전에 샀기 때문에 B주택 취득하고 3년 안에 A를 팔면 비과세였거든요.
음,
그런데 저기 잘 보시면은 저 상태에서 남편이 부인하고 혼인을 안 했으면은 B주택 취득하고 A를 3년 안에 팔면 비과세였잖아요.
음.
근데 혼인함으로 인해서 그 비과세 혜택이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혼인합가 특례의 취지가 이 혼인 때문에 비과세 혜택이 날아가는 거를 방지해주겠다.
음,
그런 취지이기 때문에 저 케이스에서는 이제 C주택 가지고 있는 부인하고 혼인하고 두 가지 요건을 동시에 충족해야 됩니다.
음, 음,
A하고 B 일시적 2주택 기간 안에 A를 팔고 그 다음에 혼인한 날로부터 5년 안에 A를 팔고 그러면 일시적 2주택 특례하고 혼인합가 비과세 특례 두 가지가 동시에 적용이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2021년 8월에 A주택을 팔면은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런 결과.
근데 저 케이스 보시면은 C주택도 비과세가 된다고 돼 있잖아요.
네, 네.
왜 C주택이 비과세가 되냐면은 지금 만약에 이 혼인합가는 항상 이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저 두 사람이 결혼을 안 했으면은 안 한 상태에서 C를 팔면 비과세가 되는 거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얼핏 보면은 지금 남편 소유의 B가 남아있기 때문에 C가 비과세가 안 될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도 저 케이스에서는 만약에 저 상태에서 혼인을 안 했으면은 C주택 자체를 팔면 비과세였거든요. 그래서 저 C주택을 팔아도 다시 비과세를 해줍니다.
그렇죠. 아무튼 혼인으로 인해서 이 세법, 세금 손해보는 일은 없게 하겠다, 이런 정신이네요.
그렇죠.
네. 네, 저희는 지금까지 이 1주택자 비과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